친구들 안녕! 오늘의 리딩 바이블을 시작합니다. 함께 읽는 로마서 go go! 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8장 11절 말씀. 예수를 죽은 사람 가운데서 살리신 분의 영이 여러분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사람 가운데서 살리신 분께서 여러분 안에 거하시는 자기 영으로 인해 여러분의 죽을 몸도 살리실 것입니다. 로마서 8장 11절 말씀. 아멘. 친구들, 이번에는 뜻을 생각하며 함께 따라 읽어볼까요? 예수를
예수를
죽은 사람 가운데서
죽은 사람 가운데서
살리신 분의 영이
살리신 분의 영이
여러분 안에 거하시면
여러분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사람 가운데서
죽은 사람 가운데서
살리신 분께서
살리신 분께서
여러분 안에
여러분 안에 거하시는
거하시는 자기 영으로 인해
자기 영으로 인해
여러분의
여러분의
죽을 몸도
죽을 몸도
살리실 것입니다.
살리실 것입니다.
로마서 8장
로마서 8장
11절 말씀.
11절 말씀.
아멘.
아멘.
참 잘했어요, 친구들. 예수님의 능력을 삶 속에서 경험하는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내일 만나요. 안녕.